왜요?
아니요.
<laughs> 아, 이거 아니 아까 제 이거 얘기한 거 이거 안 떨어진다고 완전히 붙었다고 얘기해가지고.
저기 하는 거 하려고 전에. 어,
아, SOS 친구 SOS한테 그래서 만지는 거야.
어, 완전히 이거는 짝 쩔어붙었나?
쩔어가지고 꼼짝도 안 해. 와이어도 손으로 당겨도 만지다가 그냥 내버뒀네.
음,
이건 갈아야지 이런 거는.
음.
한번 띄어봐야지 그래도.
그렇지.
이런 게 또 띄어야지 또 이게.
그렇지.
에이씨. 이건데. 야, 어떻게 너 이렇게 쩔어붙지? 꽉, 어우, 씨. 꼼짝도 안 해.
어,
아유, 또 이런 걸 띄어야지?
그렇지.
인정을 또 해주잖아, 또. 아이씨. 야마가 아니라 이거는 좀 그런데. 아니, 근데 이건 안에 진짜 이상이 있으면 안 되는 거고.
아, 그래, 그것도 돼야지.
그렇지, 되긴 돼야 되는데. 되면은 좋은데. 이번에는 오일 찍어줘 보세요, 지금. 아, 이건 막, 아이고, 위에서 이렇게 하는 거.
어떻게 찍어?
자, 이제 오일 샤시 한번 넣어볼게, 이제. 저쪽에 나오나?
어디였어?
여기.
아이,
여기. 나오나 봐요? 잘 안 보이죠, 3mm.
왜, 보여?
가까이.
딴 데로 새나?
왜 안 나와? 왜 이래? 아, 오일이 없나? 오이샤씨?
글쎄, 오일샷이 없는가 본데?
아니, 들어가는 느낌은 나는데? 들어가는 느낌 나는데? 기다리면 나오겠지 뭐.
땡겨줘.
구리스로 그냥 확 밀어볼까? 구리스는 뚫려? 에?
어?
구리스로 확 밀어볼까 그냥?
그래서 이제 그게 더 세니까. 야, 거꾸로 올라오는데? 거긴 올라가네.
야, 위에가 아니야.
어딨어?
꽉 막혔나 본데. 아, 올라온다.
이거 아주 무슨 뻔뻔인지 아주.
나오는 거야?
어우, 씨. 여기가 배부른다, 여기.
그러니까 거긴.
완전히 맥혔나봐, 저 위에가 완전히.
안 나와요, 케이블이?
아니, 꽉 안 움직여가지고. 완전히 땡겨도 안 움직여. 뚫으려고.
이거 아닌데. 주행이구나, 이거.
야, 이렇게 쩌나?
이것도 아니고.
아이고, 터져버렸다.
터졌다.
터졌어? 이건 너무 그거까지는 안 되겠다.
아, 그거 지금 찍은 거예요?
어?
와, 뭐 케이블 이렇게 쩔은 건데 처음 보네, 생전, 씨. 여기 완전 쩔었나봐, 그냥 막 땡기고 왔나 보네.
뭐 맨날 눈이 맞췄지 뭐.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비가 이렇게 그냥 들어간 거야,
네. 그러니까. 우리 주사기 사다가 오일 끓여가지고 주사기를 짜놨는데.
그것도 방법이죠.
따끈따끈할 때 빼가지고.
그것도 방법이죠.
어?
나 여기가 있으니까 씨발 저 사이코 새끼 저 옆에 쭉 쳐다보고 있잖아.
아, 뚫렸다, 이제. 뻥 하고 나오네, 뻥 하고. 아이씨.
우리가 여기 센터가 욕을 먹는다고 또 막히는 구멍이야.
금방 뻥 하고 뚫렸습니다. 아씨. 저 흙물 녹물 나오는 거 봐. 흙물이 녹물이냐? 아유. 내 생전 처음 봤네, 이런 거는. 아이씨. 계속 나오네, 그냥. 야, 참, 씨. 아, 나, 이게 이러니 되냐고, 이게.
이것도 이렇게 손질을 해야 되는 거 뭐. 이거 할 줄 모르면 지랄이네. 이거 안 해주고. 이 녹물이 들어가서 이렇게 거 아니야. 이 녹물이 들어가서 이러면은.
예. 이러니 이게 뚫피냐고. 이제 오일을 넣어보겠습니다. 이제 오일 나오죠, 이제 오일. 자, 이제 오일 나옵니다. 깨끗한 오일이 나오네, 이제.
또 와가지고 오지나. 아직 안 왔어? 안 왔어.
지원오라 지원아. 네. 그거 팀장님이 얘기하는 거 기다릴게요.